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최종열입니다. 어, 오늘 아침에는 의인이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되는 것이냐, 복음을 믿는 믿음으로 의롭게 되느냐. 의인, 의인이 되는 것은, 시더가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냐, 다시 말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고백으로 의인이 되는 것이냐, 이런 근원적인 이야기를 좀 나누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 의인은 시더가 되는 것은 가만 사람이 죄인인 인간이 죄인이 거룩하게 가게 되는, 다시 말하면은 죄인이 의인이 되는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다가 거듭나느냐, 그리스도 예수, 구원자로 오신 그리스도 예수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느냐. 그리고 여기에 믿음의 조상이라고 하는 아브라함이 어떻게 의롭게 거룩하게 거듭나서 하나님의 자녀가 돼서 믿음의 조상까지 되는 이런 축복을 받았느냐. 이 축복은 아주 특별한 거 아니냐. 이렇게 하는데 특별한 게 아니라 누구나 누구나 아브라함이 받았던 축복을 다 같이 받을 수 있다. 이런 뜻에서 로마서 사 장에 잘 말해주겠습니다. 그런즉 육신으로 우리 조상인 아브라함이 무엇을 얻었다 하리요? 만일 아브라함이 행위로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면 자랑할 것이 있으려니와 하나님 앞에서는 없다. 하나님 앞에 우리 행함으로 구원을 받고 행위로 인해서 거듭날 수 있는 인간은 단 한 명도 없다. 이런 뜻입니다. 로마서 삼 장 십 절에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이렇게 표현하죠. 우리가 믿음으로, 믿음의 고백을 함으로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다라고 하는 믿고 구원받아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근원적인 믿음에 관해서 얘기하는 겁니다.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진 바가 되었다. 그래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신다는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게 됐지. 일하는 자에게는 그 삯이 은혜로 여겨지지 아니하고 보수로 여겨지거니와. 그래요. 일을 아니할지라도 경건하지 아니한 자를 의롭다 하시는 이를 믿는 자에게는 그 믿음을 의로 여기나니 그래요. 그 믿음의 고백으로 거듭나지 공로, 행위 이런 걸로 의인이 되거나 시대로 더 거듭날 수가 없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이런 것이 없이 하나님께 의로 여기심을 받은 사람의 복에 대하여 다윗이 말한 바, 참, 불법이 사함을 받고 죄가 가려짐을 받는 사람들은 복이 있고 주께서 그 죄를 인정하지 아니하실 사람은 복이 있도다 함과 같으니라. 참, 죄 사함을 받아야지 거듭나지. 죄는 그대로 내버두고 내가 죄를 씻으려고 노력을 해서 되는 게 아니라는 걸 말해주고 있어요. 그런즉 이 복이 할례자에게냐 혹은 무할례자에게도 어, 무할례자에게도냐? 무릇 우리가 말하기를 아브라함에게는 그 믿음이 의로 여겨졌다 하노라. 하노라. 그런즉 그것이 어떻게 여겨졌는지 할례시냐 무할례시냐? 할례시가 아니라 무할례시냐? 할례 받기 이전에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할례도 받게 됐다, 이 뜻을 말하는 거예요. 그가 할례의 표를 받은 것은 무할례자의 믿음으로 된 의를 인친 것이니 이는 무할례자로서 믿는 모든 자의 조상이 되어 그들도 의로 여기심을 얻게 하려 하시며. 그래요. 믿는 자들은 다 믿음의 조상으로 거듭나서 아브라함과 같은 축복을 받게 된다라는 것을 설명해주고 있는 겁니다. 또한 할례자의 조상이 되었나니 곧 할례 받은 자에게뿐만 아니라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무할례시에 가졌던 믿음의 자취를 따르는 자들에게도 그러하니라. 오늘 의인 시더가 되는 것은 율법의 행함으로 행위나 공로로 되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고백으로 된다는 걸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아브라함이 그 후손에게 세상의 상속자가 되리라고 하신 언약은 율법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요 오직 믿음의 의로 어, 말미암은 것이니라. 만일 율법에 속한 자들이 상속자이면은 믿음은 헛것이 되고 약속이 파괴되는 것이다. 율법은 진노를 이루게 안 하니 율법이 있는 곳에는 범법도 없느니라. 율법이 없는 곳에는 범법도 없는, 없느니라. 그러므로 상속자가 되는 그것이 은혜에 속하기 위하여 믿음으로 되나니 이는 그 약속을 그 모든 후손에게 굳게 하려 하심이라. 율법에 속한 자에게뿐만이 아니라 아브라함의 믿음이 속한 자에게도 그러하니 아브라함은 우리의 모든 사람의 조상이라. 그죠? 기록된 바 내가 너를 많은 민족의 조상으로 세웠다 하심과 같으니 그가 믿는 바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이시니라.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서 바라고 믿었으니 이는 네 후손이 이와 같으리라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백세나 되어서 자기 몸이 죽은 것 같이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약해지지 아니하였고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견고하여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으니 그러므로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졌느니라. 그에게 의로 여겨졌다 기록된 것은 아브라함만 위한 것이 아니요 의로 여기심을 믿는 우리도 위함이니 곧 예수 우리 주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를 믿는 자니라. 예수는 우리의 범죄한 것 때문에 내어줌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다시 살아나셨느니라. 참, 하나님께서 여자의 후손으로 메시아 곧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인간을 타락하게 만들던 뱀, 옛뱀 사단의 머리를 박살내고 죄로 인한 저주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십자가에 피 흘려 희생제물을 통하여 우리 죄를 깨끗하게 씻었고 사망권세 지옥권세를 폐하기 위해서 죽었다 다시 살리신 그 하나님의 구원의 축복을 믿음으로 우리가 마음의 할례를 받고 영으로 할례를 받음으로 의인 시더가 되어서 시더스를 살리고 대한민국을 거룩한 제사장내로 세우면서 전 세계 언어가 통하는 이백삼십칠 개 나라를 앞에 하나님이 제사장내로 세웠다는 것을 보여줌으로써 이 땅에 참건강나라 하나님 나라, 거기에 모델적인 제사장 나라로 대한민국이 뽑아졌기 때문에 참건강나라 하나님 나라 대한민국 근역조선, 이런 말을 제가 쓰고 있었던 겁니다. 준조업은 여러분, 여러분들을 놓고 시더라고 하는 말을 써서 시더 시더스 그럽 이렇게 써서 정말 내가 이 시더 의인으로 거듭난 그 사람들을 통해서 시더스는 살아나고 유통의 역사가 혁명을 일으키면서 대한민국의 전 세계를 흩어진 자를 모으는 유통할 수 있는 그러한 기본을 만들어 놓고 정말 여호와가, 여호와가 하나님 되신 것과 그의 구원자가 성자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알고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고백한 그 사람들을 통해서 땅의 주인이 되고 울트라 부자가 되고 퍼줘도 퍼줘도 말하지 않는 그런 하늘 보좌의 창고의 재물을 가지고 불의한 재물로 친구를 사는, 가난한 자를 부욕해서 하나님 나라의 일에 충성하게 만들고 병든 자를 치유해서 증인으로 세우시고 그리고 무능한 자들에게 능력을 줘서 영적 싸움에 승리하게 하고 그리고 연약한 자들에게 힘을 줘서 하나님께서 정말 내가 능력이 하나님에게 있다는 사실을 알리는 그런 하나님의 방법은 능력자, 실력자들을 쓰기도 하지만은 이렇게 연약하고 병들고 가난하고 무식한 자들을 들어서 세상을 구원하기를 기뻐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세상의 임금과 군왕들의 지혜로 하나님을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전도라고 하는 미련한 방법을 통해서 세상 구원 사역을 하기를 기뻐하셨던 그 하나님의 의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인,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아침도 이 말씀을 듣는 특별히 박기순 여사님, 오늘은 예수님 내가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 모르는 죄 가운데 유리방황하고 살았습니다. 나를 이처럼 사랑하사 나의 구주가 되어 주십시오. 주 예수여, 나는 지금 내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그리스도로 오셨던 예수님은 내 마음에 나의 주인으로 영접합니다. 주 예수께서 내 마음에 오셔서 마음의 할례 영으로 내 나를 인쳐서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난의 저주에서 부요케 되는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고 질병에서 깨끗이 치유받고 건강 전도사로 전도로 그리고 만물을 다스려 정복하는 성공자의 삶을 찾아내며 그러면서 하늘나라를 배경으로 보좌 축복에 앉아 계신 주님과 함께 행복한 세상 구원자의 사역을 감당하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이런 고백의 기도를 해서 의인으로 거듭나서 시더스를 살리는 주역으로 정말 가난과 질병과 의식주 문제를 해결하는 증거를 가진 증인으로 시더스도 살리고 대한민국을 제사장 나라로 든든히 서서 전 세계에 으뜸이 되는 위대한 백성으로 세움을 잇는 응답의 주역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주일날 예배드리면서 정말 사람이 이해할 수 없는 영적인, 정신적으로, 육체적, 사회적으로 강건함을 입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승리하십시오. 감사합니다.